난 어릴 때부터 몸이 많이 약해서 부모님의 과잉 보호를 받으며 그렇게 자랐어. 몸에 좋다는 건 다 먹어봤고 건강해지기 위해서라면 정말 안 해본 게 없을 정도야. 내가 너무 자주 아프고 한번 아프면 열이 미친 듯이 오르면서 먹은 걸 다 토해내니까 부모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지. 점집이랄지 사주 철학관 같은 곳에 가서 무엇을 보면 대부분 내가 오래 살지 못할 거란 식으로 말했고 어머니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절에 다니셨어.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를 따라 절에 갔다가 어떤 아주머니를 마주쳤는데 그분이 나와 어머니를 유심히 보더니 혀를 끌끌 차며 아기가 오래 못 살겠네 그러시는 거야. 어머니가 아주머니를 붙잡고 그게 무슨 말이냐, 어떻게 하면 오래 살 수 있겠냐고 물어보니 아주머니가 잠시 고민을 하더니 주지스님께 한번 가보라고 하셨어. 어머니는 그 길로 날 데리고 주지스님께로 갔고 스님은 내 손을 유심히 보시더니 생명선이 너무 짧다면서 주말에 다시 찾아오라 하셨어. 며칠 후 주말에 어머니와 함께 절에 왔는데 스님이 다짜고짜 나를 일주일만 절에서 재우라고 하시는 거야. 그때 난 고집이 세고 떼를 잘 쓰는 여섯 살 어린아이였어. 어머니는 고민 끝에 나를 살리려는 일념 하나로 스님께 날 맡기셨지. 스님은 홀로 남겨진 나의 손목에 명주실을 팔찌처럼 칭칭 동여매시며 조금 무섭고도 단호한 얼굴로 말씀하셨어.
앞으로 일주일 동안 이 실을 절대 끊거나 빼서는 안 된다. 누가 달라고 해도 절대 주면 안 돼. 이곳에 있는 동안에는 오직 이 스님 말만 듣고 스님 말만 믿어라. 알겠니?
그렇게 절에서의 생활이 시작되었어. 난 스님을 따라다니면서 밥도 먹고 불경도 들었는데 어린아이에게 일주일이라는 시간은 너무나도 길었어. 하루는 너무 지루해서 스님이 잠시 한눈 파신 사이에 절 뒤쪽에 있는 숲으로 들어갔지. 여기저기 기웃거리며 숲을 구경하고 있던 그때
안녕.
내 또래로 보이는 여자아이 하나가 나에게로 다가왔어.
절에 계시는 어른들은 나 외에 다른 아이는 분명히 없다고 했는데 말이야. 그 아이는 나에게 주지스님의 손녀라며 자신을 소개했고 심심했던 나는 그 아이와 친구가 되었어. 숲 이곳저곳을 뛰어다니며 저녁까지 놀았나? 이 친구가 갑자기 자기 집에 같이 가자는 거야. 이 아이가 스님의 손녀니까 같이 가자고 하는 그곳은 스님의 집일 거라 생각했지. 근데 그 집의 입구에 들어서는 순간 뭔가 쾌쾌한 악취 같은 게 풍겨왔어. 온통 붉은 벽지로 된 그 집은 이상한 그림 같은 게 그려져 있었는데 그걸 보는 순간 기분이 몹시 나빠졌지. 나는 그만 가봐야겠다며 일어섰는데 그 순간 그 아이가 날 붙잡았어.
안 돼. 못 가.
그런데 내 또래로 보이는 작은 체구의 여자아이 힘이 너무 센 거야. 난 엉엉 울며 날 보내주기만 하면 시키는 대로 다 하겠다고 했지. 그러자 그 아이가 내 손을 갑자기 확 낚아채더니
그럼 손에 이 팔찌 줘. 내놔.
이렇게 소름 끼치게 웃는 거야. 본능적으로 위협을 느낀 나는 이건 안 된다며 마구 소리를 질렀고 정신이 점점 흐려졌지. 그 상황에서도 팔찌는 절대 뺏기지 않았던 것 같아. 눈을 떠보니 스님과 어머니께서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날 지켜보고 계셨어. 스님은 왜 내 말을 듣지 않았냐고 꾸짖으셨고 난 울먹이며 그 애가 스님의 손녀라고 해서 따라간 거였다고 했지. 그런데
얘야, 난 열일곱 살에 출가를 해서 손녀가 없단다.
그때 너무 어렸던 나는 나중에서야 그 말의 뜻을 알 수가 있었지. 그 절에는 불교를 믿는 교인들과 공부를 하러 오는 고시생들 외에 다른 외부 사람들은 거의 오지 않았는데 어린아이가 머무른 건 내가 처음이었다고 해. 스님은 가족이 없으셨고 동네 자체가 워낙 외진 시골이라 아이가 귀했으니 처음부터 나 외에 다른 어린아이는 없었던 거였지. 내가 보았던 그 집은 아주 작은 절과 비슷한 곳이었어. 그 아이의 정체는 끝내 알지 못했고 그 명주실 팔찌 사건 이후로 나에겐 쓸데없는 촉이 생겨버렸어. 부모님도 유난히 촉이 좋으시고 예지몽을 잘 꾸시는데 그 두 분의 완전체가 나라서 그런지 정말 피곤하고 괴로울 때도 많아. 어쩌겠어. 그냥 말을 좀 아끼면서 그러려니 하고 사는 거지 뭐. 가끔 이런 거 부러워하는 사람도 있던데 막상 겪어보면 그런 말 안 나올걸? 그리고 손바닥에 있는 내 생명선은 중간이 끊어져 있었는데 그 후로는 길게 이어져 있어.